안녕하십니까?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다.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다는 간절함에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 반면, 원대한 목표를 세웠다가 그 버거움에 못 이겨 이내 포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선택한 방법은 서로 극단적으로 다르지만 결국 도달한 결론은 똑같습니다. 인생은 변하지 않아. 인생은 바꿀 수가 없어. 아이고, 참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인생은 바꿀 수 있고 또 나이와 상관없이 얼마든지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새해도 밝았으니 오늘은 180도 바뀐 인생을 사는 비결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인생 후반전, 더 늦기 전에 꿈꿔왔던 인생을 한번 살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망설일 필요도 겁낼 필요도 하나 없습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바꿔보려고 무던히도 노력했는데 안 되더라 하시는 분들, 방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하고 함께 방법을 바꿔보시죠. 누구나 마음먹은 대로 뜻을 세운 대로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렇다고 그게 한 방으로 하루아침에 180도 바꿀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만약 그러기를 바란다면 요행수에 기대보자는 심사인데 그 끝에는 허망함만 남을 게 분명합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바꿔보려 했지만 잘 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짧은 기간에 큰 거 한 방을 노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잡하게 구성된 엄청난 규모의 도미노가 쭉 차례차례 쓰러져가는 영상을 적어도 한두 번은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유, 그거 보고 있느라면 정말 장관이죠. 이 도미노 원리가 흥미로운 점은 도미노 블록을 많이 세우면 세울수록 도미노가 쓰러져가면서 더 강한 에너지가 축적된다는 것인데, 더욱 흥미롭고 놀라운 점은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작은 도미노 블록 하나를 손끝으로 톡 쳐서 쓰러뜨리는 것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도미노 효과라고 부릅니다. 이 도미노 효과에는 두 가지 중요한 물리학적 법칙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모두가 다 이해하는 연쇄 반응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한 개의 도미노는 그 다음에 세워져 있는 도미노가 자신보다 1.5배 크더라도 넘어 쓰러뜨릴 수 있다는 기하급수의 원리입니다.
유튜브에서 이 도미노 효과를 실증해서 보여주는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맨 처음 시작하는 도미노 블록은 너무 조금해서 핀셋으로 집어야 할 만큼 작은 1cm 정도의 크기지만 1.5배씩 블록 크기를 키워나갔더니 11번째 블록은 성인 가슴 높이까지 이르는 86.5cm의 크기가 되고 25번째 블록은 계산상 따지자면 259m의 뉴욕 록펠러 센터만큼의 높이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26번째 블록은 에펠탑 높이인 324m보다 더 커집니다. 제가 그 영상을 여기서 삽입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지만 저작권 때문에 불가능하니까 한글로 도미노 효과를 입력해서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180도 바꾸기 위한 전략도 도미노 효과를 그대로 적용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큰 거 한 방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도미노의 맨 첫 블록을 손끝으로 가볍게 톡 쳐서 쓰러뜨릴 때와 같이 우리가 지금 당장 아무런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한 소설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위대한 변화는 차례로 쓰러지는 도미노처럼 시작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인생을 180도 바꿔 꿈에 그리던 삶을 사는 그 시작, 우리가 가볍게 손끝으로 톡 쳐서 쓰러뜨릴 수 있는 첫 번째 도미노 블록이 되는 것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180도 바꾸는 비결 첫 번째, 무슨 일이 있어도 일주일에 3번은 운동을 한다. 나이 들수록 뼈의 건강과 근육량을 늘려가고 몸매를 유지하고 대사량이 늘어날 수 있도록 꾸준하게 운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몸매를 유지한다는 의미가 젊어서는 미적인 면이 강조되는 것이라면 나이 들어서는 균형 잡힌 건강함을 잃지 않고 산다는 뜻이겠습니다. 유산소 운동만 하지 마시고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도 함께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운동 열심히 해서 몸매가 전혀 달라진 사람들이 얘기하죠. 자신감이 생겼다고 말입니다. 이젠 뭐든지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다. 뭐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인생은 변하는 겁니다. 인생을 180도 바꾸는 비결. 두 번째, 하루 30분씩 꼭 책을 읽는다. 새로움을 채우지 않고서는 새로운 인생을 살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생각이 꽉 막혔는데 행동이 바뀔 리 만무하고 행동이 바뀌지 않는데 인생이 바뀔 수도 없는 노릇이죠. 하루 30분 책 읽기로 새로움을 채우고 세상을 보는 창을 늘려나가고 또 마음속의 생태계가 다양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이 바뀌는데 책 읽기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인생을 180도 바꾸는 비결 세 번째, 선택과 집중을 한다. 중요도와 가치에 따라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할 것이 많은데 몇 개만 선택하자니 불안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기업도 개인도 성공하려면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 법입니다. 쓸데없는 일들을 잘 솎아내서 버리는 것도 능력입니다. 복잡한 세상을 이기는 단순함의 힘, 바로 그것이 선택과 집중에서 시작됩니다. 영화 주유소 습격 사건에서 나는 무조건 한 놈만 팬다는 대사가 나오죠. 그런 정신으로 집중해야 합니다. 집중하지 않으면 얻을 수 있는 결과도 흐리멍텅해집니다. 해가 바뀔 때마다 우리는 좀 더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지나온 한 해를 되돌아보고 반성하고 새해 목표를 세우고 결의를 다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많은 새해 결심을 세운 사람들 중에 겨우 8%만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킨다고 합니다. 너무 목표가 많고 높아서 그런 걸까요? 새롭게 시작한 올 한 해는 운동 빼먹지 말고 독서 30분씩 하고 해야 할 것들 중에 중요도와 가치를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나간다면 내년 이맘때쯤 여러분 인생이, 우리 인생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그것을 피부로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인생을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한보 한보 나가다가 도미노가 보여준 기하급수의 원리대로 머지않은 어느 날 입체만한 도미노를 쓰러뜨릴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올해에는 도미노 블록을 하나하나 쓰러뜨려 나가는 멋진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